네, 녹아버려요 들려드렸어요. 어때요? 녹아버려요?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또 이렇게 완도에서 굉장히 뜻깊습니다. 예, 완도, 저도 완도에 아는 친구들이 조금씩 있거든요. 예, 네. <laughs> 굉장히 기쁘고 또 완도에서 이렇게 공연을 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 완도 자주 와야겠습니다. 좋죠, 여러분도? 반가우시죠? 완도 사시는 분? 완도 사신가요? 오, 완도는 뭐가 유명하죠?
전복!
섬이 유명하고 그리고 또 네? 그렇죠. 전복이 유명하고
미역!
미역이 유명하고 네. 김이 유명하고 다시마가 유명하고 맞아요. 제가 유명하다고요? 저는 완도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완도에 자주 오니까 또 <laughs> 네. 그리고 또 완도에 제가 예전에 거래처가 있어가지고 여기로 미역을 가지러 갔던 기억이 아주 생생합니다. 자, 여러분 요즘에 힘든 일은 없으세요?
네!
괜찮으세요?
네!
진짜 괜찮으세요? 이제 또 벌써 마지막 곡 할 시간이 돼가지고
네.
물 한 모금만 빨리 해도 되겠습니까? 네. 아, 천천히요? 아, 여러분 요즘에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한테 좀 용기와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없을까 하다가 제 노래 우리는 된다니까 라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그래도 포기라 했어. 누가 못한다 했어. 내가 뭐랬어. 우린 된다니까.